더 이상 학원 경쟁에 지지 마세요. 학원과는 다른 길입니다. 효율적인 영어 공부방 창업의 전략을 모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하나로 영어 공부방 창업의 성공 확률을 확 높일 수 있습니다. 공부방 비용 절감과 수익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할 수 있는지 제일 궁금하시죠? 이건 운에 맡겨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부터 10까지 체계적인 운영 방법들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 방법들도 하나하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년 동안 영어 공부방으로만 재원생 80명에서 130명까지의 신화를 썼고요. 많은 선생님들을 성공으로 이끌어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성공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선생님들입니다. 우리 모두 성공의 자리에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영어 교육, 다른 결과, 선생님들만의 차별화된 영어 공부방을 만들고 싶으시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영어 공부방 운영의 성공 방정식 배워가세요. 이번 강의에서는요, 학원과는 차별화된 쪽집게 포인트 바로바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학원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운영되는 영어 공부방의 강점과 우위를 선점하는 방법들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를 꼭 들어야 되는 이유들과 강의를 듣고 나서 얻게 될 혜택들입니다. 영어 공부방 나만의 특별한 공부방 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으시죠? 많은 학원들과 경쟁하는 상황 속에서 영어 공부방의 차별화된 운영 전략은 정말 꼭 필요합니다. 실무 중심의 강의입니다. 이론만이 아닌 실제 제 컨설팅과 세미나를 통해 성공한 수백 개 공부방의 운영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실무적인 팁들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영어 공부방 수업 자료들과 서식, 그리고 필살기 게임 자료들도 아낌없이 모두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공부방이기 때문에 교육 품질을 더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구체적인 커리큘럼과 수업의 시스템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래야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높은 만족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홍보 마케팅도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안정적인 학생 유지와 퇴원율 0%의 비밀, 내 공부방을 성공으로 이끄는 강력한 마케팅 전략, 학생들을 효과적으로 끌어모으는 온오프라인 홍보 전략까지 모두 다 담았습니다. 이 모든 성공적인 운영 노하우 궁금하시다면 웅진 클래스박스에서만 푸는 저만의 특별한 영어 공부방 운영 노하우 다 가져가세요.